그 요즘 어, 세상이 하도 어, 악해지니까 사기꾼들은 뭐 옛날이나 옛날에도 있었고 지금도 있었고 그 술법만 틀린다 뿐이지, 옛날에는 이제 내다바이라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을 어, 유인해 가지고 뭐 다방에서 들어갔다 나온다면서 뭐 차값 내놓으라 이런 식으로 내다바이 그런 사기가 많았지만, 지금은 이 주로 그 노인들 상대로 이런 그 무한동력 같은 거를 주장하면서 혹 사람들을 혹하게 만들고 그걸 이용해서 아, 그 사기를 치는 음, 그런 일을 곧잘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전번에도 이런 영상을 뭐 한번 봤는데, 저번에 뭐 이십사억을 꿀꺽했다는 그 유튜브 영상을 전번에 본 적이 있어요. 근데 오늘 또 음 제가 무한동력 같은 거 누가 만든 거 있나 검색하다 보니까, 유튜브에서 물론 영상 검색하다 보니까 에, 그 전문가 같이 비슷한 내용이 또 하나 영상이 올라왔더라고요. 전번과 아주 거의 똑같은 술법으로 어, 노인들을 이제 그 모아놓고 나서는 에, 그 <clears throat> 무한동력을 자기가 특허냈다, 특허냈다 이러면서 음, 사람들이 멍하게 한참 생각하게 만들고 난 다음에 막 이제 건강식품을 막 선전해 가지고 어, 파는 그 현장을 그 유튜브가 아, 매스컴에서 촬영한 것을 어, 제가 봤습니다. 그래서 저로서는 참으로 에, 이런 걸 볼 때마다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아, 정말 좋은 물건은 그렇게 에, 사람들을 모아놓고 그렇게 홍보를 할 필요가 없잖아요. 예, 그렇게 하면 그건 어, 절대적으로 백 퍼센트 좋은 물건을 파는 게 아니다 하는 것을 에, 다 알겠죠. 근데 어, 노인네들 심심한 그 틈을 이용해서 어, 이런 식으로 어, 뭐 식사, 무료 식사, 뭐 불고기 대접한다, 뭐 어쩌고 해가지고, 아, 전번에 그 한번 보니까 그, 어, 뭐 시식회다 뭐 해가지고 사람들이 노인들만 지나가는 노인들만 붙잡아 가지고 어, 자기네 그 막사로 오라 하면서 텐트를 그때 쳐놨던가 하여튼 뭐 그렇게 해가지고 쭉 들어가는데 그 맛있는 거 준다니까 나도 한번 얻어먹을까 하고 그 주적주적 따라가 봤거든요. 근데 이 나는 얼굴이 사실 누구가 내가 어디 가서 막 그 전에 에, 싸움을 막 하면요, 날 보고 아저씨 그렇게 싸울 사람 같지가 않은데 사람들 다 이렇게 하거든요. 그런데 그 사람들은 나, 내 얼굴에서 뭐를 봤는지 모르지만은 노인네들 다 입장시키고 나만 들어오지 말라더라고. 그러네 거기 사기꾼들 그 하는 그, 그 시식회 뭐 그런데 들어가서 그 못 얻어 먹었거든요. 그 참, 네, 알 수 없는 일인데 아무튼 에, 이와 같이 그, 어, 노인들 유혹하는 그런 데 넘어가면 안 됩니다. 무료 식사 뭐 시켜준다고 이렇게 하고선, 어, 뭐 자기들이 이제 무한동력을, 어, 시, 어, 특허를 냈다. 이런 특허증 같은 걸 이제 보여주고 선전하고, 어, 특허 냈다고 해서 그 매스컴에 가서 그 이름을, 거기서 말하는 이름을 알아봤더니 <laughs> 그 멸장광에 특허청에서는 그런 일이, 예, 없다고, 그거 아마 사귈 거라고. 그래서, 어, 그 만들어진 영상을 제가 하나 본 일이 있어요. 그래 놓고 이제, 에, 건강식품을 이제 팔, 에, 팔았다. 어, 거기서 파는 건강식품 같은 거 이거 절대로, 어, 먹고 죽지는 않을지 모르지만은, 어, 조금 더 사람에게 이익이 없는 그런 물건을 팔거든요. 시중에서 잘 알려진, 잘 안 알려진 거, 뭐 홍삼이라든지 뭐 홍삼 세트라든지 뭐 이런 거, 아, 뭐 하여튼 뭐 그런 거 있어요. 어, 그런 것을, 에, 여러분들이 좀, 에, 이 세상을 얼음판에 걸어가듯이 조심스럽게 걸어가지 않으면은 항상 사기를 당할 수가 있습니다. 뭐 그런 사람, 내 유튜브에 이렇게 놀러 오는 분들이 그런 사람이야 있겠어요만은 어쨌든 간에 이런 거는 많은 분들이 알수록 좋은 거잖아요. 그래. 전화 사기라든지 뭐 건강식품을 파, 팔면서 뭐 이렇게 속이는 사기꾼 이런 사람들에게 에, 넘어가지 않도록 어, 여러분들은 에, 저와 같이 조심하면서 어, 남에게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속는 것이 에, 그 속아주는 사람이 있으니까 그렇게 사기꾼들이 득세를 하는 거거든요. 그 사람들이 아무리 수작을 부려도 거기에 한 명도 안 가봐요. 그 사람 장사가 안 되니까 그냥 없어져 버릴 거 아니에요. 그리고 사기꾼은 자꾸 그 사기꾼들 머리가 굉장히 좋거든요. 어, 그들이 이렇게 해보니까 어, 사기 안 넘어오네 이러면서 점점 지능이 발달이 돼요. 그래 점점 이제 그 발달된 지능을 가지고 어, 접근하기 때문에 어떠한 방법으로 접근할지 알 수 없는 에, 그런 내용이죠. 전화 사기도 한동안 잘 됐지만 요즘 뭐 전화 사기 당한 사람 거의 없잖아요. 그렇게 그들이 또 다른 술법의 전화 사기를 어, 이제 또 연구해서, 그렇게 연구를 해가지고 이런 뭐 발명품을 만들었지 연구해서 사기칠 연구를 해서 하는 그런 거를 정말 그렇게 해서 되겠느냐고요. 제가 서울역에 <clears throat> 가가지고 이제 그 사람들 돕겠다 그래 다녀보니까 거기서 말하는 분들이 대략 다 거기에 서울역에 나와 있는 분들은 주민등록이 없어요. 예, 주민등록이 없고, 어, <clears throat> 더러는 이제 자기 아들, 딸하고 같이 살면서 그, 그 꼴 보기 싫다 이러면서 그냥 뛰쳐나온 그런 사람도 가끔 있다 하더라고. 그 경찰을 내가 한번 그 만나가지고 그런 이야기 하다가 물어보니까 그런 사람도 굉장히 많대요. 자기 아들하고 같이 살기 싫어서 그 서울역에 나와서 노숙하면서 어, 쓸데없는 큰소리 빵빵 치고 내가 과거에 누군데 하면서 이제 이렇게 에, 아들 며느리 눈치 안 보고 살려고 뛰쳐나온 그런 분도 꽤 많다 그래요. 그 외에는 거의 다, 어, 다 이렇게 세상 살기 힘들고 당해가지고 사기당하고 이래가지고 대략 다 주민등록이 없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 주민등록은 누구 가졌냐? 전부 이 사기꾼들이 가지고 있어요. 예. 그, 그 사람들을 이름으로 통장을 내가지고, 어, 그 전화 사기에 써먹고, 그 주민등록 가지고 이제, 음? 다니면서 이제 그 사람, 그 서울역의 노숙자들의 이름으로, 에, 그들이 사기를 치는데 사용하더라고. 근데 그분들은 그런 거를 알면서도 그 사기꾼들하고 이렇게 협잡을, 협작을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뭐 한 달에 한두 번씩 와가지고 이렇게 용돈을 주나 봐. 그러니까 아무도 용돈 주는 사람은 없는데 자기 주민등록 가지고 있으면 뭐래, 서울역에서 지금 구글에서 먹고 사는 판에. 그러니까 그거 주고, 어, 들어서 가끔 와가지고, 어, 부탁하기를 절대로 경찰 말 듣지 말아라. 뭐 누구가 너를 도와준다고 할 때 말 듣지 말아라. 내 말만 들어라 하면서 돈 몇 푸도 주고 가고 주고 가고 이러니까 그 이제 그 자기 명의 가지고 사기쳐서 먹고 사는 사람들이 자기에게는 예, 용돈 줄이 되는 거거든요. 그런 분이 많더라고요. 내가 확인을 해보니까. 그래서 예, 사기꾼은 예, 그런 사람들을 이제 나무 주민등록하고 뭐 통장하고 이렇게 갖다가 쓰면서 또 가끔은 어, 불만 없게 찾아가서 용돈 몇 푼이라도 던져줘야 하기 때문에 그 사람들도 좀 살기가 팍팍하거든요. 예. 그래서 그 사람들 그 남은 주민등록 나무 뭐, 어, 전화, 뭐 전화까지도 차량까지도 대포 차량 이런 거를 막 대여를 놓고 그거 가지고 사기친다는 거 뻔히 알면서 그 가끔 와서 돈 몇 푼 주는 그것 때문에 예, 그 어떤 아주머니 한 분은 자기 차가 아주 굉장히 좋은 차래요. 벤츠래요. 근데 그거 가지고 사기꾼들이 써먹고 있는데 그냥 가만두는 거예요. 그거 하지 말고 내가 아주머니 그 저 주민등록 내 가지고 하면은 한 달에 동사무소에서 한 팔, 구십만 원, 거의 백만 원 가까이 정부 지원을 받는다. 그러면 어디 고시원 살아도 살, 살 수 있다. 이렇게 하니까 그 아주머니 손가락으로 이렇게 계산을 해보더라고. 얼마, 얼마 받-, 받는다 그랬죠? 팔십만 원요? 칠십만 원요? 그럼 자기가 지금 그 사기꾼들에게 받는 거하고 지금 비교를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결국은 그 내가 권해 주려고 그 사람들을 건져 주려고 하는 그것을 듣질 않더라고. 예. 그까짓 거 뭐 팔십만 원, 백만 원 받을 바에는 예, 자기 차하고 뭐 이렇게 대포차, 대포통장 이렇게 해가지고 제공해주고 그 사기꾼들에게 예, 돈 받는 게 낫다 이거, 이거예요. 참으로 세상은 어, 요지경이더라고. 아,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생겨나는 거고, 또 그 사람들은 그, 어, 대포통장 본 주인에게 얼마씩 줘가면서 살아야 되니까 참, 어, 살림이, 살림살이가 팍팍할 겁니다. 예, 그래서 열심히 사기를 쳐야 되는 입장이거든요.
그래서 음, 이런 그 사기꾼들이 생겨나는 거니까 어, 누구를 한탄하지 말고 여러분이 안 속으면 되는 거야. 안 속으면. 예. 현명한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시는 것이, 그것이 곧 예, 여러분에게 신의 가호가 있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